이제부터 죽여볼까?
뭐라고 하고 나감?
응? 뭐 이제 취직해서 회사 다닌다고 바쁘다고 나갔어.
개지랄이다.
<coughs> 내일부터 출근한다.
개구란 거 같죠? 누가 봐도.
구라 같은데?
몰라, 못 저번에 면접 본다고 했었어.
아니 우리 팀 메이 원챔 있어 한조. 근데 한조에 머리 터질 것 같아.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미친. 아.
자, 어디까지 했더라? 날 치료해줘.
아 진짜 존나 힘드네.
한 번 더 해보자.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그냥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목 안 아픔?
응. 티 안 나네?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어, 뭐야. 마요님 모바일이었구나.
예.
브롤스타즈 아세요?
브롤스타즈 하죠.
그 하시게요?
예? 아, 아니요?
하시게요?
아니, 아니.
음, 하세요.
아, 저 원래 모바일 게임을 안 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해보세요. <laughs>
뭐 하는 게임이?
예, 뭐라 하지? 그냥 이게 모바일 게임들이 보통 터치식으로 하잖아요.
예,
터치로 해서 캐릭터를 직접 조종을 해요.
예.
직접 조종하면서 약간 오버워치처럼 팀 게임으로 해가지고 막 뭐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음.
하는 거예요. 캐릭터가 되게 엄청 다양하고 많아요.
아,
30개 정도 되나? 캐릭터가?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막 조합도 다양하고 막 전략도 있고 막 이런.
아, 팀 게임이에요? 아예?
네, 팀 게임.
음,
근데 모드마다 달라요. 뭐 팀 게임 모드가 있고 배그처럼 서바이벌인 모드가 있고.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음. 아, 근데 모바일 게임 뭔가 그, 너무 이질감 있어가지고.
치료가 필요해.
<laughs>
의사 없나?
아 진짜 씨발 좀.
왜 꼬라서 누가 괴롭히?
어디 보자. 석양이
영누상?
응?
뭐함?
아.
카톡 해, 카톡.
진다.
<laughs>
들어.
인기가 많노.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인기 많아서 좋겠다, 영누상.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어, 에임이 왜 이렇게 안 맞아?
공격 시작까지 30초.
여보세요.
아니요.
어, 뭐 해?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늘
저 되게 형이네.
네.
되게 형 술 마심?
뭘 술을 마셔.
<laughs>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안 피곤해?
지랄. 아, 멘트 써야겠다. 안 되겠다. 못 뛰겠다.
그 비행기 타서 그런 거 아니?
그냥 사실 비행기 한 20분밖에 안 탔는데 상관없는데, 타이밍이 없어.
힘들겠구나.
아, 주로 뭐해?
큐로상? 큐로상?
네. 와이 와이 와이.
왜, 뭐해, 주로야.
와이 와이 와이.
뭐해?
응? 대기 형이 물어보는데?
아, 예, 저 왜요, 왜요?
한 방이면
뭐하냐?
저 오버워치 뭐야? 이거 일반 스크린방 하고 있었어요.
누나네?
저 경쟁하고 있어요.
아, 잠도 안 오는데 지금 게임이나 하고 있어.
난 그냥 누워있어요.
세계 최고의 저격수였지. 전
아, 본캐나 돌리자, 얘들아.
씨발 위도 나왔네.
저는 게임 안 하고 있습니다.
니는 뭐 하는데? 핸드폰?
아니요.
반가워.
저 카톡 하고 있어요.
영상 썸녀랑 카톡함.
오늘 누군데?
비밀입니다.
너 새벽이야?
아닙니다.
네. 아, 컴퓨터도.
자, 어디까지 해?
잘까 말까 잘까 말까.
아니 씨발 위도 째고 있는 거 뻔히 있는데.
반가워.
위도우가 째고 있는 게 뻔히 알면서 죽은 거니?
<coughs>
아, 진짜 배고프다. 일어났더니.
의사가 필요한가요?
하,
손깨 돌리기 어떻게 일단.
잘 거임.
아, 큐로 아이디 뭐로 하고 있니?
저 큐로요.
응, 몇 점 되냐 그거?
3800인가? 모르겠어요. 저 경쟁전 안 해가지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헤, 세상에.
리퍼 아니 배팅 뭐냐?
잠시만요. 3 315782. 큐로 31578.
31578 하나?
그래 315782. 다섯.
31578?
네. QURO예요.
아, Q
URO.
U R O.
네.
지금 너 라면 끓여 먹으면 속이 아플려나?
음.
아, 진짜 족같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근데 새벽에 라면 끓여 먹으면 속 안,
뭐야 이 방? 뭐야 이 방? 이 방 뭔데?
<laughs> 에임 연습방이. 새벽에 라면이에요?
우린 괜찮지.
음,
너는 아프지.
무슨 라면 먹을 건데?
대단하다.
나 되게 귀찮게 하네.
진라면.
한 방이야 이거 머리?
네, 머리만.
왜 이걸 원래 그냥 줌 땡겨가지고 막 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아, 한방 차징해야 돼. 어, 한 방인가?
한 방인데 P20인데?
어, 그렇네? 뭐야 이 방. 노잼방이었네. 여기서 꾸나님이랑 위도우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엊그제네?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줌도 안 하고 그냥 때리면 죽는데 애들?
큐, 큐언이 위도 엄청나게 잘하.
왜? 저 위도우 한 적이 없는데?
아니야, 엄청나게 잘하.
어이 직원네.
응?
큐로산이 위도 원챔만 해도 한 마스터 갈 것 같아.
마스터를 왜가 그 발을 가지.
저 위도우 못해 못해.
아니, 크루님은 이미 3800인데.
음, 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저 아나 원챔으로 3800.
맥시.
원챔충이 원챔충.
아따 애들 많은 거 보소.
킹님 위도우 하면 그만한다.
아하. 오씨.
아따, 사방에서.
빡세네, 애들. 너무 많아서 빡센 것 같아.
어, 아우, 씨, 너무 많아.
아씨. 아유, 훅 좀 타자. 훅도 타기 전에 계속 헤드 맞네.
<laughs>
그냥 막 쏘는데, 이 새끼들 이거?
노잼인데.
이거 원래 두 방 떠야 좀 할만한데.
원래 좀 이거 위도 연습하려고 들어온 애들 아닌가? 근데 패준만 하면 뭔 재미로 하는 거지?
그냥 막, 어, 그니까, 그냥 막 쏘는데?
<laughs> 왜 연습방에 들어오는 거지?
안 되겠다. 컵라면 먹어야지.
무슨 라면 먹게요?
내일 또 아프다고 그러지 말고 드시지 마세요. 아프다고 하면 안 받아줄 거예요.
사과 먹어요, 사과.
할까요?
저 방금 사과 먹어요.
저녁 안 먹어봤더니
아니 먹고 내일 뭐 속 안 좋으니 아프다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따,
아유.
안 되겠다. 그냥 누워야겠다.
참아. 참고 그냥 자.
음.
어, 몇 명이 쏘는 거야.
어씨, 너무 많아. 이거 잘못해서 가운데 스폰 되면 진짜 개난리예요.
아니, 미친.
아, 업데이트네.
패줌 갈기면 끝이야, 이거.
네, 근데 노잼이어가지고 전 안 하고 있어요.
나 버리고 가냐? 나갔어?
제?
어, 음.
아, 저 안에 있어요.
이거 몇 킬이 끝이야?
이거 끝 없어요.
아, 그래? 아, 시간 있네, 시간.
아, 중간에 한번 리셋하나?
50분.
아, 그렇네.
50분? 미친. 어, 나 6층까지 올라왔다. 늦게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어, 야.
아, 맞아.
어, 점프하지 마, 얘들아.
아니 패줌 쏘네 이 새끼 이거. 아 1등! 아 1등 패줌만 하네요.
어, 쟤 계속 그것만 하고 있어.
아 찌질한 놈.
이거 실력 늘겠냐, 이러면.
아, 시프트 눌렀는데, 씨발.
늘겠냐, 이러면?
되나, 이거 하나?
연습을 해야지.
그냥, 이거 막 쏘는 거야, 쟤는 이렇게 계속.
그니까요.
아따.
어 너무 많아.
아, 맞다. 내일 먹을 국밥 검색해야지. 건대?
맛있겠다.
내일 군대, 내일 국밥.
뭐 먹을 거임?
어, 콩나물국밥, 돼지국밥, 설렁탕.
아, 진짜.
어, 뭐 먹지?
민호 형이 초이스 하세. 나는 국밥 다 좋아.
칼국, 칼국수는 좋아하니? 왜요?
칼국수도 좋아.
그러면은 너 닭곰탕이라는 거 먹어봤니?
닭곰탕이요?
응,
그냥 곰탕에 닭 들어있는 거 아님?
아니지. 그냥 곰탕은 그 소 베이스잖아.
닭 육수.
소뼈 베이스, 돼지뼈 베이스잖아. 그거 말고 닭뼈 베이스로 끓인 곰탕이야.
오, 신기하다.
뭐,
살짝 삼계탕 느낌 없잖아 있어요.
어, 그 삼계탕 느낌인가?
근데 닭을 찢어서 넣어.
살짝.
찢어서.
어, 약간 삼계탕 맛 나겠다.
초계국밥처럼. 내일 그거 먹어보러 갈래?
좋죠?
그래. 그러면은 내일 건대 닭곰탕 먹으러 간다.
아이고, 깜짝이야, 씨.
여기에 닭곰탕
닭곰탕 여기 내가 아는 집 이사했다고 하던데 한번 가봐야겠다.
그거
아, 거기 비빔밥 짱 맛있어.
죽으로. 아, 진짜요?
가서 닭곰탕이랑 비빔밥이랑 칼국수 시켜서 세 개를 나눠 먹자.
비빔밥 맛.
어때?
네? 다 먹을 수 있음?
먹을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 비빔밥 진짜.
오, 기대된다.
아, 배고파. 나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
어, 사등 됐다, 사등.
<coughs>
아, 너무 어렵다. 너무 많아.
<laughs> 얘네들 그냥 막 쏘는데. 아이구야. 주문 안 푸는 애도 있어.
<laughs>
아, 죽었으면 안 되는데.
나는 삼계탕에 들어있는 대추랑 인삼 이런 거 너무 좋아.
완전 아재 입맛이시네.
<laughs>
그래, 조심해, 조심해.
어, 뭐야. 어, 어, 아.
어, 그거 내가, 나 얼마 안 썼는데, 개자식. 어, 또 죽여? 어?
너 앞에 똑같이 태어나시던데? 어, 어디 계십니까? 어, 아, 다른 애한테 죽었네.
근데
와, 줌 안 풀어, 이 새끼. 어, 이래.
삼계탕이 좀 푹 찐 느낌이라면 닭곰탕은 좀 맑은 느낌이려나?
어, 조금 맑아.
맞아, 맞아. 딱 그 느낌.
어, 맛있겠다.
약간 콩나물국밥 색깔보단 조금 진하고, 음,
삼계탕 잘 먹으면은 못 먹을 맛은 절대 아니지.
그러니까 수육국밥보다는 조금 연하고 콩나물국밥보단 진해.
삼계탕, 어, 나 콩나물국밥 완전 좋아.
어, 나 가운데서 태어났어.
수육국밥도 완전.
콩나물국밥은 근데 300집이 맛있지 않나? 300집.
어, 거기 맛있어. 거기 완전 좋아.
아, 근데 콩나물국밥은 전주 가서 먹어야 돼. 전주 가서.
아, 진짜요? 아, 맛있겠다.
진짜 전주 가서 먹어야 돼. 전주가 콩나물국밥 진짜 맛있어.
전주 직접 가서 먹으면 맛있어?
진짜 콩나물국밥 진짜 개맛있어, 솔직히.
아, 가보고 싶다, 나중에.
300집도 본점이 전주야.
아, 진짜요? 거기 맛있는데.
그 옛날 그 하루에 300그릇밖에 안 판다 그래가지고 300집이잖아, 이름이 원래.
어, 그거 뭔가 TV 프로그램에서 한 번씩 본 것 같은데?
와,
엄청 유명해요. 300.
아, 쫙 만들어 놓고 막 줄 서 있는 손님들만 받아가지고 딱 그것만 팔고 장사 적는 방송 본 것 같은데?
원래 그렇게 팔았었는데.
그것도 유명하지 않은 전주 24시 콩나물국밥 이것 체인점 아니?
<laughs>
모르겠다. <laughs>
<laughs>
와, 씨바.
근데 원래 콩나물국밥은 전주가 제일 유명해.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콩나물국밥 초보자들은 그 같이 주는 계란을 국물에다 막 풀어 먹어.
초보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초보자야.
어, 저 풀어먹는데?
원래 콩나물국밥에 있는 계란은 국물에 넣어서 먹는 게 아니야.
패배네 패배.
응? 그러면?
그대로 먹는 거야.
에? 날계란을?
어, 넣어 섞어 먹는 거 아니야, 원래.
아니, 날계란을 왜 먹음? 날계란을 왜 먹음?
그게
기로야, 왼쪽 조심해라.
어휴, 재미 죽었어요. 딴 애도 죽었어요. 완전.
그게